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환경단체의 반발과 생태계 파괴 등의 이유로 속초 영랑호 부교를 철거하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온 지 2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일부 속초시 의원들이 철거에 시민 의견을 수렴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철거는 계속 미뤄지고 있는데요. 철거냐 존치냐 싸움이 계속되는 탓일까요? 안전사고가 우려되는 부교 모습이 곳곳에서 포착돼 지역사회의 우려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이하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칼바람이 부는 추운 날씨에도 영랑호 부교 위를 산책하는 시민과 관광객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부교 난간 곳곳에 안전띠가 설치된 게 눈에 들어옵니다. 400m 길이의 부교에 설치된 안전띠만 7곳에 이릅니다. 흔들어 보니 난간이 뽑힐 듯이 움직입니다. 위험하지만 안전띠 경고만 남은 채 사실상 방치되고 있습니다. 서리가 끼거나 눈이 내린 상황에서 결빙까지 발생하면 부교 바닥이 미끄러울 수 있어 안전사고까지 우려됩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기대서 바깥의 물을 보면서 철새를 보고 있을 수 있는 거고, 어르신들도 걷다가 힘들면 당연히 난간에 기댈 수 있는 건데, 이런 인명사고는 사실 있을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나온 적이 있었는데 없어서 다행이었던 거잖아요.
지난달에는 누전 화재로 소방차가 출동하기도 했습니다. 호수와 닿아 있는 나무 데크 옆에는 조명을 밝히기 위해 설치된 전선 묶음이 두껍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속초시는 정기 안전진단을 이유로 부교 통행을 한때 통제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속초시 의회에서는 속초시가 제출한 영랑호 부교 철거비 5억 8,800만 원에 대한 예산 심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속초시정은 이러한 요구사항을 묵살한 채 내년도 본 예산안에 부교 철거 사업비 7억 원을 편성 제출하였고 동 예산안은 잠시 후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영랑호 부교는 전임 김철수 시장 시절인 2021년 11월 북부권 관광 활성화를 목적으로 26억 원을 들여 만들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에선 부교를 철거하려는 이유가 전임 시장 견제를 위한 것 아니냐는 주장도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생태계 파괴 등의 이유로 주민소송이 제기됐고 3년의 법정 공방 끝에 지난해 7월 법원이 부교 철거 및 필요한 조치를 이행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철거 시기 등 강제성은 없습니다. 연간 70만 명이 이용하는 영랑호 부교. 정치권의 힘겨루기 탓에 시민 안전은 뒷전이 되는 건 아닌지 철거 여부에 앞서 철저한 관리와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이하라입니다.
지방선거가 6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민선 8기 강원도와 김진태 도지사에 대해 뉴스와 온라인에서는 어떤 키워드가 많이 언급됐을까요? 빅데이터를 분석해봤더니 김 지사는 명태균 이슈와 산불 골프, 레고랜드 사태 등 부정적 키워드가 많았습니다. 이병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선 8기 취임부터 지난 6월까지 3년 동안 김진태 강원도지사와 관련한 빅데이터를 분석해봤습니다. 먼저 국내 신문과 방송, 인터넷 매체 등 104개의 언론사에서 생산한 뉴스 25,275건에서 주요 키워드를 뽑아봤습니다. 김 지사와 연관성이 높은 키워드를 살펴보니 부정적 단어들이 눈에 띕니다. 명태균과 컷오프, 녹취록 등 공천 개입 의혹 관련 단어들이 상위에 올랐고 산불 상황의 골프 연습과 술자리 의혹 관련 단어들도 주요 키워드에 포함됐습니다. 정책과 관련해서는 강원 세계살림 엑스포 정도가 포함됐습니다. 강원도 관련 뉴스 19만 2,988건을 분석한 결과에서는 플라이 강원과 양양국제공항이 상위에 올랐고 최근 관광지로 관심이 급증한 양양과 고성, 영월, 강릉 등이 주요 키워드에 포함된 것이 김 지사 관련 뉴스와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번엔 뉴스가 아닌 온라인에서 언급된 키워드를 찾아봤습니다. 국내 포털 사이트 이용의 90% 이상을 차지하는 네이버와 구글의 웹문서, 블로그, 카페, 지식인에 언급된 김 지사 관련 키워드에도 부정적 이슈와 관련된 단어가 많았습니다. 김 지사 연관 키워드를 분석한 결과 레고랜드 기업회생 신청으로 촉발된 이른바 김진태 레고랜드 사태와 관련한 레고랜드와 사태, 채권, 시장, 경제, 금융, 보증이 상위에 올랐습니다. 공천 의혹과 관련된 단어들도 자주 언급됐는데 명태균 씨의 실명을 거론하지 않기 위해 명태라고 줄여 쓴 게 주요 키워드에 포함됐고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등도 눈에 띕니다. 부정적 이슈와 관련한 의혹과 위기 등의 키워드도 뒤따랐습니다. 반도체 등 정책 관련 키워드는 크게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온라인에서 언급된 강원도와 관련한 키워드는 여행 관련 단어가 많아 뉴스와 비슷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강릉과 속초가 큰 관심을 받았고 원주, 영월, 고성, 평창 등의 지역과 추천, 여행지, 숙소, 코스 등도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번 뉴스에 활용한 빅데이터 분석 도구는 뉴스의 경우 한국언론진흥재단이 제공하는 빅카인즈를, 온라인 키워드 분석은 빅데이터 분석 도구인 텍스톰을 활용했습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강원FC가 올 시즌도 파이널A 진출과 함께 홈구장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K리그를 대표하는 강팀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년 연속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도 눈앞에 두고 있고 잇단 상복도 터지며 실력과 분위기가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배연한 기자입니다.
강원FC가 지난해 준우승을 차지하며 강팀으로 도약하더니 올해는 강팀 굳히기로 들어섰습니다. 올 시즌 강원FC는 지난 시즌보다 더 높은 성적을 거두지는 못했지만 사상 첫 파이널A 연속 진출이라는 성적을 거뒀습니다. 특히 홈구장인 강릉 하이원 아레나에서는 지난 시즌부터 시작된 무패 행진이 19경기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FA컵에서도 팀 창단 이후 첫 준결승까지 오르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K리그 1에서도 지난해 준우승에 이어 올해는 상위 6개 팀이 겨루는 파이널 A에 진출하며 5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시아 강팀들이 겨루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2년 연속 진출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리그 준우승으로 최상위 그룹이 겨루는 ACLE, 즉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경기를 펼치는 가운데 올해는 5위를 차지해 상위팀끼리 겨루는 ACL2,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2 진출 가능성도 크게 높아진 겁니다. 단 하나의 예외라면 국내팀이 ACLE 혹은 ACL2 어느 한 리그라도 우승하면 강원FC는 출전하지 못하게 되는데 확률은 희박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축구계에서는 올 시즌 강원FC에 대해 아쉬운 공격력 대비 짠물 수비로 리그 순위를 유지했다며 공격력 보강이 최우선이라는 조언을 내놨습니다.
파이널 그룹 A조에 끌어올린 것 자체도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고, 그리고 또 ACL의 2년 연속해서 지금 출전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것도 강원FC의 큰 소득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경기력에서 득점력만 배가시킨다면 강원FC는 좀 더 팀이 강해지는.
강원FC는 올 시즌 이승원 선수가 K리그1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하며 지난해 양민혁에 이어 2년 연속 구단 창단 이후 모두 5명의 리그 최고 신인 선수를 배출했습니다.
제가 올 시즌을 준비하면서 꼭 연말 시상식에 한번 가보고 싶다는 목표를 세웠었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렇게 그 목표를 이룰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기쁘고.
다만 올해 강원FC 구단 운영에 있어 가장 큰 아쉬운 점은 내년 강릉이 홈구장으로 결정되는 과정에서의 춘천시와의 갈등이 꼽히는데 도민과 축구팬의 피로감이 커지며 아쉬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현재 ACLE 조별 예선을 치르고 있는 강원은 남은 3경기 결과에 따라 16강 진출이 결정돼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기획재정부의 내년도 지역방송 예산 묻지마 삭감 후폭풍이 거셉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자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국정 철학에 맞춰 삭감한 예산을 원상 복구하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 MBC 공동취재단 김세정 기자입니다.
논란의 핵심은 국회가 합의한 내년 지역방송 예산 증액안을 기재부에 누가 무슨 이유로 삭감했느냐입니다. 당초 내년 예산안은 방송통신발전기금에서 편법 지출한 아리랑TV와 국악방송 예산을 전액 삭감하고 본래 기금 취지에 맞게 지역방송 예산으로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2일 국회 본회의 의결 직전 207억 가운데 152억 원이 무더기 삭감됐습니다.
기재부의 현 결정은 지역에 중심되는, 즉 지역을 중심으로 한 문화 발전 혹은 지역을 중심으로 한 민주주의의 발전을 완전히 부정하거나 배격하는 결정이 될 수 있어서.
대통령의 대선 공약을 전면 부정한 결정이라는 비판에 대해 기재부 등 관련 부처가 내놓은 합동 해명은 논란을 더욱 부채질했습니다. 방송통신발전기금 재정 악화를 이유로 들었는데 기금 취지에 맞지 않는 아리랑TV와 국악방송, 언론중재위 등의 예산을 퍼준 당사자가 바로 기재부였기 때문입니다.
방송통신발전기금을 내지 않는 문체부 산하 기관에 그동안 1조 원 가까운 돈을 퍼줘서 방송통신발전기금의 재원을 어렵게 만들고 수지를 악화시킨 게 기재부입니다.
지역 중소방송 지원 예산 증액안을 기금 악화를 내세워 묻지마 대폭 삭감한 것은 국회와 지역에 대한 무시라는 인식이 깔려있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지역민들은 더 이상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려줄 곳을 잃고 또 지역의 문제는 어둠 속으로 묻혀버릴 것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지역의 아픔에 공감하고 국회의 결정을 존중하시길.
국회는 이번 예산 삭감 과정에 대한 전면 조사와 책임자 규명에 나설 계획입니다. 지역방송단체들은 오는 11일 예정된 기재부의 대통령실 현안 보고에 맞춰 지역 예산 묻지마 삭감을 규탄하는 대규모 집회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
최근 양양군에서 벌어진 환경미화원 괴롭힘 사건과 관련해 오늘 양양군의회와 6개 읍면장들이 생활쓰레기 수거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이번 환경정화 활동은 각 읍면사무소 청소 차량 담당 구역에서 출발부터 도착까지 모든 과정을 이동하며 종량제 봉투를 사용하지 않은 불법 투기와 배출 요일을 지키지 않은 재활용품 등을 직접 정리하는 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양양군의회는 이번 점검을 통해 환경미화원들의 업무 강도와 작업 환경을 확인할 수 있었다며 불미스러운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인력과 제도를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척의료원 신축 이전에 따라 내년 2월 폐쇄될 예정이던 삼척 공공산후조리원이 새 건물을 마련할 때까지 계속 운영됩니다. 삼척시는 공공산후조리원 폐쇄에 따른 지역사회의 우려를 강원도에 건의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척 공공산후조리원 신축에는 2년 안팎의 기간이 걸릴 걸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수년 전부터 예견된 상황에 대해 강원도와 삼척시가 뒤늦게 대처하면서 시민들에게 실망감과 혼란을 안겨줬다는 비판을 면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강릉시가 전국 지자체 최초로 시 전역의 신호등을 온라인화해 민간 내비게이션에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신호정보 내비게이션 제공 서비스를 시작해 시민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시민 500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서비스 도입 필요성 80.1%, 서비스 이용 의향 84.3%로 나타나 신호 잔여 시간 확인 서비스에 대한 시민들의 높은 수요가 확인됐습니다. 강릉시와 경찰청, 한국도로교통공단이 협력해 지난해 한 개 플랫폼에서 서비스를 시작했고 올해부터는 모두 4개 플랫폼으로 확대되면서 시민 이용 편의성이 대폭 강화됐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선거법 위반 관련 기자회견, 무단결근, 도의회 증인 출석 불응 등으로 논란이 된 최준호 정책협력관에 대해 10일자로 해임 처분을 의결했습니다. 주요 징계 사유는 사실이 확인되지 않은 내용으로 기자회견을 한 뒤 번복 입장문을 발표해 품위 유지 의무를 위반했고 사직원이 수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11일 6시간 무단 결근한 점입니다. 또 도의회 교육위원회 증인 출석 요구에 불응하고 직무 정지 상태라고 허위 진술한 점 등도 포함됐습니다. 정선군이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2026년 지방소멸 대응기금 투자계획평가에서 양호 지역 중 최고인 S등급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기본 배분액 72억 원에 신규 투자계획 인센티브 16억 원을 추가로 확보해 기금 규모가 88억 원에 이릅니다. 정선군은 기금 집행 실적과 군립병원 증축, 대중교통 서비스 확충, 교육발전 특구 우수 사례 등이 평가에 반영됐고 새롭게 요구된 프로그램 중심 신규 계획의 적정성도 등급 산정에 긍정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고성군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입한 공공배달 애플리케이션 먹깨비가 지역 상권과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성군이 먹깨비 협약 전후를 비교한 결과 협약 이전인 지난 7월에는 주문량 122건, 매출액이 750만 원에 그쳤지만 협약 이후인 11월에는 주문량 5,241건, 매출액 1억 3천만 원으로 주문 건수는 43배, 매출액은 17배가 증가했습니다. 고성군과 먹깨비가 맺은 협약은 지역화폐 고성사랑카드 연동 결제 시스템으로 11월에는 전체 매출액의 절반인 6천만 원이 지역화폐로 결제돼 소상공인과 소비자가 상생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양양군이 현남면 전포매리와 현북면 상광정리 일원 두 곳을 대상지로 이달 농촌활력촉진지구 지정을 추진합니다. 이번에 신청하는 두 개 지구는 각각 13,000여 제곱미터와 3,500여 제곱미터 면적으로 하조대 농협이 전액 자기 자본을 투자해 농기계 수리센터와 영농자재 백화점, 양곡창고, 면세유 판매점 등을 2028년까지 단계적으로 증축할 계획입니다.
양양군은 이번 지구 지정을 위해 강원도와 사전 컨설팅을 진행해 지정 요건과 개발 방향 검토를 마쳤으며 지난달에는 주민 설명회에서 주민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동해시가 올해 운영한 해양레저 스포츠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이 11월 말로 종료된 가운데 모두 1,766명이 교육에 참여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망상과 대진 해변에서 서핑, 패들보드, 랜드서핑, 생존 수영 등 다양한 해양레저 프로그램으로 진행돼 레저 문화 저변 확대와 해양레포츠 인구 유입 효과를 거뒀고 무료로 진행돼 호응도 얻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